건강검진을 목적으로 정액검사 받으러 병원에 갔다. 의사가 빈병 하나 주면서 여기에 받아오라고 한다. 다음날 빈병 그대로 가져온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다 정액 담아 오셔야죠. 그냥 오시면 어떡합니까?
어휴, 말도 마. 오른손으로 했다가 안 돼서 왼손으로도 하고 할망구에게 부탁해서 오른손 왼손 다 해봐도 안 되더라고. 하는 수 없이 막내 며느리에게 부탁했지. 그래도 안 되니까 며느리가 입으로도 해봤는데 안 되지 뭔가.
아니, 며느님이 입으로 했는데도 안 됐다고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하는 말.
그래, 그렇다니까. 이놈의 병뚜껑이 열려야 말이지.